스페인 하면은 스파 브랜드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자라, 뭐 망고, 마시모두띠 이런 브랜드들이 유명한데 이쪽이 남자 코너입니다. 바로 레알 유니폼. 근데 이거는 직전 시즌 유니폼이거든요. 이런 거는 얼마나 할지 한번 보자. 할인해서 육십 유로거든요. 육십 유로. 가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마드리드 시내에서 봤을 때는 이것보다 훨씬 비쌌어요. 여기는 이제 어웨이가 있네요. 요거는 어 이거는 사십이 유로. 어, 진짜 싸다. 사십이 유로면 진짜 살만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마드리드 외에 다른 팀 유니폼도 많아요. 어, 아약스 것도 있다. 아약스 거는 육십 유로. 이게 제가 유니폼을 싹 봤거든요. 어, 아스날 것도 있다. 유니폼을 쫙 봤는데 보통 사십에서 육십 유로 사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비싸다. 칠십칠 유로. 그리고 방금 직원한테 들었는데 팔십 유로 이상 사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Right, and then hi, hola. Hola. 여기 아울렛 직원분이세요. 그래서 이제 이거 오즈모 포켓 어떠냐고 물어봐서 really cool.
Yeah, yeah, yeah.
첫 번째는 아약스. 아약스 이쁘긴 하다. 아약스 유니폼이 하나도 없긴 한데 진짜 이쁘긴 하네. 그 다음은 아스널. 근데 입었을 때 아약스 승. 그 다음은 벤피카. 아, 벤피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약스 승. 이제 마드리드로 돌아왔다. 하, 근데 마드리드 게 이쁘긴 하네. 그 다음은 또 마드리드. 어, 근데 이것도 이쁘다. 저의 pick은 아약스랑 이 마드리드 검은색 두 개 사겠습니다.
Okay, thanks.
Gracias.
Adiós.
Adiós. <laughs> 저는 이렇게 두 개 get하고 다음 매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야, 이거 미쳤습니다. 칠십일 유로에 칠십일 유로. 이게 처음에 백이 유로였거든요. 근데 팔십 유로 이상 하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 했잖아요. 할인된 금액에서 또 삼십 퍼센트 할인이어서 유니폼 두 개 칠십일 유로에 get했습니다. 미쳤다. 그리고 전 여기서 뭐다? 외국인이다. Tax refund를 받으니까 이 유니폼 두 벌에 오십구 유로입니다. 오십구 유로. 와, 유니폼 두 장을 이렇게 싸게 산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뭐 가품도 아니고 진짜 아디다스에서 산 건데 오십구 유로에 두 개를 get했습니다. 기분 너무 좋네.